반갑습니다. 최경진 대표입니다. 이런 느낌. 오늘 위아래 셋업을 보여드리는데 올 봄부터 고객님 가을까지 쭉쭉쭉쭉 나갈 수 있겠습니다. 아마 어설픈 거 사놓으면 마음에 쏙 들지 않는 거, 소재가 뭔가 부족한 거 이런 거 사면은 행사 때마다 옷을 다시 새로 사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자켓 기본이면서 포멀하면서 또 신발 바꾸고 가방을 바꾸면 느낌이 너무 새로워지거든요. 성공한 여성의 모습 여러분도 될 수 있어! <laughs> 가보자고요. 소개를 할 게 뭐 있나? 이미 입은 것이 소개입니다. 짜자잔. <laughs> 위아래로 투버튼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굳이 딱 너무 정갈하게 잠그지 마시고 그냥 툭 떨어뜨려도 가릴 때 다 가려져요. 기장감도 보면 우리가 딱 가리고 싶은 이런 데가 딱 가려주니까 사실 오랜만에 만나는 자리에서는 날씬해 보이고 싶거든. 우리 새해에도 다이어트 결심하셨죠? 그러니까 잘 사요, 옷을. <laughs> 감춰지는 걸로. 이게 소매 기장도 살짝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것도 느낌 괜찮은 것 같고, 바지도 허벅지 부분은 딱 붙으면서요, 아래쪽에 살짝 넓어지는 폭이라서 약간 길어 보이면서 날씬해 보이는, 어때요? 깔끔하죠? 여기다가 스카프 하나만 그냥 첫 주에는 흰 티에다가 입고 그 다음 주에 또 하객룩에는 스카프 하나 살짝 매보고, 집에 있는 소품들을 마음껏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셋업이라서 그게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날씨 좀 따뜻해지면 신발이나 액세서리, 가방 같은 거 색깔 좀 쨍한 거, 예쁜 거 많이들 쇼핑하시잖아요. 파랑색, 빨강색, 노랑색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시크시크. 정말 안에 흰 티 입었잖아요. 이렇게 아마 제일 많이 입, 입으시지 않을까? 구두 신어도 잠깐 결혼식 갈 때 들어갈 때 약간 그죠? 코트 잠깐 신고 신발 금방 갈아 신잖아요. 근데 이렇게 캐주얼한 스니커즈에도 너무 잘 어울리니까 경쾌하게 입을 수 있는 포멀하지만 멋진 수트. 총총총. 느껴지십니까? 갑자기 이렇게 귀여워진 거? 후후트! 아까 분명하게 포멀하게 완전 하객룩으로 성공한 씨이오룩을 <laughs> 연출했었던 바로 그 팬츠에 운동화 갈아 신고 니트 하나 싹 걸쳤는데 뭔가 사람이 되게 이게 좀 포근하고 좀 따뜻하고 러블리한 느낌이 <laughs> 들지 않나요? 아닌가요? 근데 약간 편하기도 너무 편하고 따뜻하기도 하고 옆쪽에가 이게 다 트여 있어가지고 입었을 때 활동은 너무 편하거든요. 제 겨울 코트도 일부러 이렇게 터져 있는 거 있는데 그게 운전할 때 진짜 편해. 이럴 때 간단하게 그냥 정말 툭 걸친 룩인데 사랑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든달까요? 가방 이런 거 크로스 있으시면 살짝 이렇게 메고, 아니면 작은 거 미니백들 요즘 유행이잖아요. 그런 거 들고서는 이렇게 나가면 컬러도 네이비에 그레이 같이 해서 딱 어우러지는. 오, 이것도 이렇게 포인트 되는 거예요. 화이트 느낌. 운동화랑 같이 신어보세요. 스니커즈랑. 귀엽다. 올백 브이넥에 울 슬랙스 이거 차콜 컬러로 바꿔 입었는데 확실히 마이민은 감기는 느낌이 좋아. 울백이 좋긴 좋아. 약간 부드럽고요. 되게 낭창낭창하게 가벼우니까 몸에서 약간 싹 따뜻하게 감싸지만 근데 막 들러붙진 않잖아. 가릴 건 다 가려줘. 시원하게 여기 개방감 있는 느낌 좋잖아요. 여기다 목걸이나 스카프 집에 있는 거 활용해서 하시면 그것도 느낌 새로울 것 같고, 이 차콜 컬러는 너무 밝지 않고 그렇다고 또 아까 네이비에서 이걸로 딱 갈아입으니까 컬러가 달라지는 것만으로도 느낌이 되게 새로운데요. 핏이 딱 좋아요. 허벅지는 살짝 붙으면서 아래쪽은 적당하게 이렇게 여유 있는 느낌? 좋은 소재 사야 돼, 클래식은. 제 키가 백육십삼인데 이거 구두 신고서 이렇게 하니까 길이감도 너무 좋은 거예요. 딱 뒤쪽에 떨어지는. 따뜻해 보이면서도 적당히 화사해 보이는 약간 컬러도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차콜이. 위쪽 니트는 whole garment라서 봉제선이 하나도 없으니까 확실히 이게 몸에 감기는 느낌이 그냥 입었을 때 느낌이 너무 좋은 거야. 내 몸의 라인을 따라서 이게 딱 튀어나와야 될 때 부분 있잖아요. 약간 이래서 가녀려 보이나 보다. 이래서 날씬해 보이나 보다. 어깨는 딱 잡히면서 가릴 부분들은 이렇게 좀 낭창낭창하게 편한 느낌으로. 여기다가 니트 대신해서 그냥 셔츠나 블라우스 입으면 조금 더 갖춰 입은 느낌 날 것 같고. 올백 베스트에 반팔 흰 티만 이렇게 코디했고, 이거 베스트가 뭐가 좋냐면 요거 베스트만 단독으로도 괜찮고 요즘 보면은 상의들이 기장이 너무 짧잖아요. 이게 좀 가리고 싶을 때는 약간 고민스럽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뒤쪽에 이렇게 떨어지는 이 기장, 앞에도 이런 같은 기장이에요. 근데 위에 안에만 이렇게 찔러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짧게도 코디가 되고 딱 바깥으로 빼서 블라우스랑 편안하게 입는 느낌도 연출되고, 소재는 울이라서 너무 좋고 길이는 내가 원하는 대로 스타일링 조정해서 입으면 되고. 짠! 오랜만에 만나면 백 퍼센트 듣는 말, 이 옷을 입었을 때 너 왜 이렇게 살 빠졌어? <laughs> 룩입니다. 왜냐면 입었는데 거울 봤는데 내가 너무 여리여리해 보여. <laughs> 여기 아래 부분도 뭐 넣을 필요도 없고 그냥 여기 딱 적당히 걸치면서 아, 가려줄 뱃살 딱 커버하면서 팔뚝은 오브라서 이런 느낌 너무 좋죠. 부츠에다가 이렇게 신으니까 약간 우리 입학식? 브런치? 너무 차려입기에는 좀 뭐하고 적당하게 느낌 있고 좀 부티나게 입어야 될 때, 근데 뭔가 구두 신고 나가긴 조금 그렇다 할 때는 짠!
신발만 <laughs> 바꿨죠. 블랙에 블랙 이렇게 해도 예쁘다. 그죠? 이렇게 하고 나면은 뭐 쇼핑하러 가거나 뭐 장 보러 가거나 커피 마시러 가거나 하원하거나 뭐 이런 모든 일상들이 가능해질 것 같아요. 이렇게 마트나 쇼, 백화점 나가면은 생각지도 못한 사람 너무 많이 만난단 말이야. <laughs> 그죠? 너무 초라하지 않게. 오브 니트 크림색으로 입으니까 또 약간 분위기가 따사롭고 성수 그런 느낌 들어서 좋지 않아요? 오브로 내려오니까 팔살 다 가려서 좋고 또 슬랙스 이렇게 차콜 슬랙스랑 하니까 컬러 조합 너무 예쁘지 않아요? 출근할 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오피스룩으로, 그쵸? 저 먼저 퇴근합니다. 짜라라! 마이민 이런 것도 있어요. 어휴, <laughs> 너무 경쾌하고 귀엽죠? 너무 예뻐. 그러니까 이게 그냥 호피 이 자체 걸치기만 했는데 너무 멋있잖아요. 멋스럽고. 운동화랑 이렇게 해서 흰 티랑 가방 하나 들고 친구들 만날 때, 영화 보러 갈 때, 뭐 이럴 때 그냥 아무 때나 그냥 입으면 될 것 같아요. 길이가 일단 길어서 티랑만, 니트랑만 입을 때는 이렇게 약간 골반에 걸치듯이 이게 허리가 좀 여유가 있거든요. 고무줄이 막 너무 쨍하지 않아서 편안하게 걸쳐지듯이 이렇게 입으시고 돌도 말아가지고 기장을 내가 원하는 대로 좀 조절할 수 있어요. 아우, 요거 좋더라고. 위아래로 다 어흥이면 그거는 약간 에버랜드 느낌 난단 말이에요. <laughs> 그쵸? 정말 사파리 같을 텐데 여기다가 조금 청순한 느낌으로 가디건 하나 딱 걸치니까 확실히 편안해져. 와, 이거 backless 맨투맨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예뻐! 앞에서 보면 <laughs> 이렇게 그냥 깔끔한데 뒤에가 반전이라고! 리본 귀엽게 묶어서 툭 떨어뜨리는 것도 괜찮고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그냥 흐르게 자연스럽게 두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치마에 있는 것도 괜찮고 뭐 바지도 괜찮고 원피스에다가 툭 걸쳐도 괜찮고 요 맨투맨은 그런 아이예요. 입었을 때도 되게 편하거든요. 꿀팁은 길게, 기장 그냥 길게 해가지고 운동화 신고 가방하고 야! 나 귀여움! 너무 마음에 든다. 이 착장. 그리고 이게 스커트가 은근히 사람 이렇게 라인이 조금 있다? 이렇게 약간 걸을 때 살짝 살짝 있다. 이런 느낌 있다요. 날씬해 보이고 몸매도 좀 예뻐 보이죠? 여기다가 목걸이랑 포인트하고 신발 살짝 바꾸면 또 새로워져요. 짠! 운동화에서 신발만 바꿔 신었어요. 요즘 플랫이나 메리제인 귀여운 거 너무 많잖아요. 이렇게 해서 살짝 발목만 보이게 아주 약간만 위로 올렸고 여기다가 진주 목걸이 이런 거 하나 살짝 걸어주면 짠!
목걸이 걸었어요. 데이트룩으로 괜찮겠다. 누구랑 데이트하지? 아들이랑? <laughs> 아들이랑 커피숍 가는 거 좋아합니다. 요즘은 아들이 사진도 찍어주더라고요. <laughs> 아직 초봄엔 날씨 추우니까 안에 이렇게 다 갖췄는데 안, 겉에는 뭘 입어야 되지? <laughs> 뭐 이런 고민들 들잖아요. 근데 어쨌든 아래 치마가 어, 확실하니까 위쪽은 그냥 기본템으로 입으시면 돼요. 집에 있는 거 패딩 아무거나. 아무렇게나 입었는데 예뻐. 애기 셔틀버스 기다리는 룩. 어, 그러기엔 좀 너무 강렬한가? 그러니까 이 호피 스커트가 어렵지 않아요. 그냥 아주 쉬운 거, 그냥 아무거나 편한 거, 캐주얼한 거 다 걸쳐도 괜찮다는 거죠. 패딩에 맨투맨에. 신발도 운동화도 되고 플랫도 되고. 마음대로 입으세요! 이거 차르르한 니트 입으니까 되게 <laughs> 귀여운 척하게 되네. 커피 한잔 할래요? <laughs> 컬러가 이거 브라운이니까 조금 여기는 경쾌하게, 여기는 조금 부드러운 느낌으로. 그래서 신발은 이렇게 운동화 신었거든요. 이렇게 하고서 영화 보러 가면 딱이지. 약간 이거는 주말이나 어, 평일 낮에 데이트 느낌으로 영화 보러 갈 때 내가 제일 멋져로. 여기 옆에가 트임이 있어가지고 편해서 너무 좋아요. 그냥 딱 입었을 때 전체적인 실루엣은 약간 귀여우면서도 편안해 보이는데 슬쩍 보일 때 좀 날씬해 보이고 컬러 조화만으로도 또 새로워져요. 뒤쪽이 길어요. 청바지 같은 거 입었을 때도 살짝 가려지면서 여기 위쪽은 굳이 안으로 집어넣지 않아도 다리 길이는 길어 보이고 스커트 입었을 때도 좀 자연스러운 핏이라 좋고 여기 소매가 넓으니까 팔목도 약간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 가늘어 보이는 것 같아. 찰칵. 사실 무거운 아우터는 차에다 놓고 움직일 때 많잖아요. 그러면은 퍼 하나만, 머플러 같은 것만 살짝 챙겨가지고 이렇게 두르고. 금토일을 놓칠 수 없어! <laughs> 이름하여 요거는 어, 브런치룩, 카페 데이트룩, <laughs> 그죠? 딱 이제 애들 학원 학교 보내고 나서 엄마들끼리 모여가지고 커피 마실 때 뭐 요럴 때 너무 차려입기 그렇잖아요. 크로스로 가방 하나 딱 매줌으로써 이게 사실 니트가 whole garment라 봉제선 없어서 약간 좀 몸 안에 쫙 흐르는 느낌도 들면서 사이즈 구애 없이 다 입을 수 있거든요. 이거 가져가시면 오, 육, 육, 칠, 칠, 팔, 팔 우리 엄마까지도 약간 탐낼 것 같은 아이템. 편안하게 입으면서 따뜻하게 입으면서 크로스 매니까 여기 한번 싹 지나가주니까 또 발랄한 느낌? 아래는 운동화 신었어요. 슬랙스에. 이건 진짜 물건이다 물건이야. 이건 뭐 구두 신어도 괜찮고 부츠도 괜찮고 알록달록한 신발, 그냥 검정 신발 뭐 다 괜찮지 않아요? 위에 걸치는 거에 따라 느낌 다 되니까 이게 클래식 기본템 잘 사야 돼요. 소재 좋은 거. 커피 한잔 할까요? 분위기 있어 보여요. 셀카 좀 찍고 싶은 착장인걸?
일행 좀 이따, 네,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 <laughs> 커피숍. 커피숍입니다. 오늘은 지금 이제 저는 청첩장 모임에 초청을 받아서 청첩장 받으러 온 룩. 신부보다 더 예쁘려나? 이런 신부 미안 미안 <laughs> 미안 미안 룩. 약간 분위기 있게 또 이게 청첩장 모임 같은 거나 이렇게 식사 자리 갈 때는 좀 예를 갖추고 가고 싶잖아요. 구두 이렇게 스틸레토 신고 화사하게 민트 세틴 입으니까 이게 짧지 않아가지고 활동하거나 이제 입고 나왔을 때도 부담 없이 좀 편안하고 위아래 세트로 입었을 때도 괜찮았는데 스커트하고도 어울림이 너무 괜찮죠. 위쪽은 고무줄이에요. 그래서 편안하고 너무 옥죄이지 않고 몸의 실루엣은 적당하게 흐르는 느낌. 이거 입었을 때 라인이 좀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막 부담스럽진 않잖아요. 뒤쪽도. 이게 자켓이 이렇게 아래까지 걸쳐지는데 살짝 이렇게 들어 올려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위쪽에 조금 여유롭게 루즈하게 이렇게 입으면 가릴 때 가려주고 나올 때 나오고 들어갈 때 들어가고 옷은 느낌 편하고 가벼워서 좋다. 사실 이제 민트 컬러라고 하면 너무 부담스러울까? 너무 튈까? 걱정하시는데 위에 상의 컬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잔잔하면서도 그러나 약간 고루하고 지루하지 않은 느낌으로 코디하실 수 있으니까 충분히 도전해 보실 만한 컬러죠. 친구들이 먼저 있었어. 내가 카페에 들어오면 아 안녕 늦었어 그러면 아 반가워 그러면 속으로 친구들이 어머 뒤집어 예뻐졌네 약간 이런 정도 느낌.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 보여드린 룩이 몽땅 예뻐서 <laughs> 특별히 이 코디는 진짜 너무 취향 저격. 오 너무 예뻐. 귀엽지 않아요? 비니만 딱 썼는데 분위기가 약간 좀 확 달라지고 편한데 반전은 뒤태! 세상에 자꾸 뒤를 돌게 되네. 약간 코디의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아무거나 그냥 입어도 포인트가 팍 되니까. 그리고 약간 지금 저 흰 티 안에다 입었는데 요거처럼 이렇게 색깔 반전 있게 그럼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세틴이라고 해서 무조건 feminine하게만 입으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운동화랑 같이 캐주얼하게도 연출이 됩니다. 네, 마이민의 새로운 신상과 함께 베스트셀러 제품들 다양하게 코디하는 모습들을 오늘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 약간 그 마이민은 소재가 가지고 있는 고급스러움과 핏으로 승부를 보는 브랜드라서 약간 포멀하면서도 캐주얼하고 사랑스러우면서도 조금은 좀 멋스러운 자리에서도 나를 뽐낼 수 있는 어떤 그런 다양한 룩들이 연출이 되는 것 같은데, 고객님들도 이 영상 보시면서 집에 있는 아이템들 활용해서 예쁘고 멋지게 코디해서 이 봄에 멋쟁이가 되어보시는 거 어떨까요? 새로운 신상 가지고 또 다시 빠르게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빨리 또 만나요! 아차차 아차차! 요거 말씀드려야지. 제가 걸치고 있는 이 울 자켓 셋업 그리고 이 차콜 슬랙스는 마이민의 블랙라벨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 엔에스홈쇼핑 단독으로 보여드린 론칭 방송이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 잘 눈여겨보시고 좋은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프리미엄 라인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진짜 가요! <laughs>